오늘은 내가 사는 동네에서 멀지 않은 곳에 있는 한 우즈벡 식당을 찾아가고 있다. 예전에 카페가 많은 동네로 촬영을 갔다가 우연히 본 식당인데 오래된 느낌의 겉모습이 인상 깊었었다. 한참 시간이 지나서 정확한 위치는 잘 기억이 안 나지만 날씨도 좋고 점심도 먹을 겸 일단 찾아 나서기로 했다. 미라바드 시장에서 차를 타면 약 6분 거리에 푸시킨 공원이 있는데 그곳에서 대로를 건너 조금만 걸어가면 이쁜 카페들이 많은 동네가 나온다. 내 기억으로는 그 동네의 카페들이 대부분 현대적인 모습을 하고 있었지만 내가 찾는 그 식당은 겉으로 보기에도 매우 오래된 건물 같았다. 창밖으로 보이는 타슈켄트의 하늘은 오늘도 구름 한 점 없이 완전히 새파랗다. 요즘 우즈벡의 기온은 항상 25도 이상이다. 맑은 하늘과 청명한 날씨는 보기에는 좋지만 일조량이 너무 강해서 조금만 햇빛에 노출돼도 레이저처럼 살을 찌르는 것 같다. 택시는 어느덧 푸시킨 공원에 도착했다. 곧바로 큰 차도를 건너 압둘라 카흐르 거리로 들어섰다. 이 동네는 다른 동네와 다르게 아파트가 거의 없고 도로도 넓어서 걸어 다니기 딱 좋은 곳이다. 특히 유럽풍의 건물들이 많아 독특하고 이국적인 분위기를 풍긴다.
이 동네에 들어서면 가장 먼저 시선을 끄는 아파트이다. 작은 사거리에 있는 이 아파트는 이 근방에서 가장 높은 건물이기도 하지만 하얀색 건물에 덧붙여진 여러가지 장식과 디자인이 매우 아름답다. 그리고 1층에는 카페, 식당, 미용실 등 다양한 가게들이 있었다. 걸어가며 살짝 안을 들여다보니 내부도 외부처럼 모두 고급지고 아름다운 인테리어로 잘 꾸며져 있었다. 내가 찾는 그 식당이 잘 보이지 않았다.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두 번이나 길을 물어 찾아갔는데 이미 지나쳐온 곳에 있었다. 길가에 있었지만 나무에 가려 잘 보이지 않았던 것이다. Assalamu alaikum. 우즈벡 밀리 타운?
Да?
오케이.
Не, милли там у нас кухня узбекская.
우즈벡 restaurant.
Ресторан.
오케이. хорошо. 와, chiroyli. 친절한 여직원의 안내를 받으며 식당 안으로 들어왔다. 입구는 우즈벡의 향취를 물씬 풍기고 있는 갖가지 소품들과 장식들로 가득 채워져 있었다. 왼쪽 벽에는 많은 인물 사진들이 있었는데 직원에게 물으니 유명 인사들이 왔을 때 찍은 기념사진이라고 했다. 그러나 내게 익숙한 얼굴은 하나도 없었다.
입구를 지나자 바로 테이블이 놓여있는 안뜰이 보였다. 지붕이 없어서 빨간 식탁보가 그대로 햇살을 받아 선홍빛으로 빛나고 있었다. 라마단 때문인지 점심시간이 조금 지나서인지 식당에는 손님이 나밖에 없는 것 같았다. 일단 자리를 잡고 천천히 주변을 살펴보았다. 장식품들 중에는 어릴 적 외할머니 댁에서 보았던 나무 절구와 광주리들도 보였다. 직원들에게 한국에도 비슷한 물건들이 있다고 하니 많이 놀라는 표정이었다. 탁자에 놓인 책자와 메뉴를 보았다. 그러나 사진이 없어서 무슨 음식인지 도통 알 수가 없었다. 하는 수 없이 제일 친숙한 음식인 솜사와 샤슬릭 하나씩을 주문했다. 샤슬릭은 구운 밀가루 피 한 장과 고춧가루가 뿌려진 초절임 양파와 함께, 그리고 겉이 바삭한 솜사는 우즈벡에서 많이 사용되는 허브가 들어간 식초와 함께 제공되었다. 맛있게 식사를 마치고 다시 집으로 향했다. 올 때는 택시를 탔지만 갈 때는 소화도 시킬 겸 촬영도 할 겸 집까지 걸어가기로 했다.
갖가지 모양의 집들이 양쪽으로 길게 뻗어 있는 골목을 걸었다. 햇빛은 따갑지만 모든 것이 아름답고 매우 평화롭게 느껴졌다. 가끔 이렇게 산책을 하는데 어느 골목을 들어가도 사람들의 모습은 많이 보이지 않는다. 요새 우즈벡은 라마단 기간이라서인지 도로에는 차들이 많이 준 것 같고 인도에도 라마단 이전보다 걸어다니는 사람들이 확실히 많이 없다. 점점 낯익은 풍경들이 보이기 시작했다. 예전에 쇼핑을 즐겨하던 마트, 여러가지 간판들, 그리고 익숙한 아파트의 문양들이 저 멀리 보였다. 오늘도 이렇게 즐거운 하루, 의미 있는 하루를 보냈다. 처음에는 너무 짜고 기름기가 많아 먹기가 불편했던 우즈벡 음식들도 요즘에는 점점 내 입맛에 맞아 맛있게 즐기고 있다. 조만간 새로운 장소와 새로운 음식을 찾아 떠나는 맛 여행을 또 해봐야겠다.
إياك نستعين. اهدنا الصراط المستقيم.